육 번 창조 안에 모두가 하나. 천지가 진동하니 이 어찌 아름다운가. 천지의 시작은 빛과 바람이라네. 빛으로 바람으로 천지가 세워지네. 천지 안에 그 무엇이 주님을 찬양하리. 내가 먼저 찬양하니 그들도 따라하네. 만물이 그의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네. 그 안에서 하나 되니 모두가 하나라네. 창조 안에 모두가 하나 되네. 칠 번 향기 따라 가리라. 생명 위에 생명 있다네. 생명 아래에 생명 있다네. 생명은 나의 것. 그 생명이 나를 살리네. 그 생명이 나를 부요케 하네. 그 생명이 나를 살리네. 그 생명이 나를 풍요롭게 하네. 생명향기 나를 감싸네. 생명향기 나를 감동해. 향기 속에 잠이 드네. 향기 이불 개어놓고 향기 따라가리라. 곧 문이 닫히리 주님 따라가는 이 길. 팔 번 사랑이 시작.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생명 안에 말씀 있네. 생수의 강으로 생명의 강으로 나를 인도하소서. 생명수의 강에 내 발을 담그고 생명수의 강에 내 손을 적시니 말씀이 육신이 되네. 육신이 생명으로 채워지네. 채움의 끝은 사랑이라네. 생명의 끝은 사랑이라네. 사랑이 시작이라네. 구 번 생명과 생명. 생명이 생명을 부르네. 생명이 생명을 부르네. 생명이 생명으로 화답하네. 생명이 생명으로 화답하네. 하나가 아니면 생명이 아니리. 하나가 아니면 생명이 아니리. 하나 되는 길은 생명길이라네. 생명은 조화로움이라네. 생명은 평화로움이라네. 단 한 가지 주님 생명이므로, 단 한 가지 주님 사랑이므로 그 안에 조화로움 있고 그 안에 평화로움 있네. 하나됨이 생명이라네. 사랑함이 생명이라네. 생명 안에 하나 있고 생명 안에 사랑 있다네. 그것이 주님이라네.
십 번 사랑의 길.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는 그날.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는 그날. 그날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네. 밤이 깊고 깊어 어둠이 깊어져도 그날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네. 동이 트면 만나리. 내 사랑을 만나리. 그의 손을 잡고 걸어가리. 그의 손을 잡고 춤을 추리. 발 맞춰 가는 그 길, 사랑의 길이라네. 혼자서는 못 가리 사랑의 길. 내 사랑이 내 손 잡아 이끄니 춤추며 가리라, 노래하며 가리라, 사랑의 길.